자, 후수입니다. 이 기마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요. 선수 김하고요. 아, 이런 분입니다. 아, 이 뭐지? 자, 이 모릅니다, 아직. <laughs> 자, 제가 이 한수 이 배운다는 이 느낌으로 <clears throat> 이 두겠습니다. 이 마가 나왔네? 야, 이 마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? 자, 이거 한번 차 한번 이 나가볼까요? 자, 이번 판은 그냥 이렇게 마음 편하게 제가 이렇게 한수 배운다는 이 느낌으로 이 두겠습니다. 자, 이 병을 걸었네요. 이거 한번 이거 받아줘야겠죠? 이 면상한다는 얘기인가? 자, 그냥 이거 궁 한번 이거 틀고. 그래요. <laughs> 그냥 이 그거 이 대리 이제 만족 이제 하는 거죠. 자, 그 상 진출. 자, 이 견마 갈까 그냥 기마 갈까? 선택인데 그냥 이 기마 이제 나가고, 그 다음 뭐 이 견마 이제 가고. 이 살짝 이거 한번 물어볼까? 이 좀 이 무리수인가 이게? 자, 그냥 이 마 진출. 자, 그 양득을 이제 보겠다. 이 살짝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 잡으면요. 아, 이 문제가 있을까? 제가 뭐 이 역습을 좀 당하나요? 아, 이 모르겠다. 이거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이 마음 편하게 이거 한번 잡고 가보죠. 그래요. 예. 피스트파판이 아주 좋은 얘기 했어요. <laughs> 차라리 이렇게 공부 이제 하려면요, 그 타이슨 장기 이제 그 비롯해가지고, 그 여러 이제 그 프로 이제 사범님들 이렇게 영상 이제 올린 거, 그 이렇게 시청하는 게, 기력 향상에 참 도움이 이제 많이 될 것 같아요. 예. 그 참 이게 좋은 얘기 했어요. 자, 그냥 이게 넘을까요? 넘어서 이제 말을 한번 달라 할까? 자, 넘고요. 예. 그냥 뭐 있을까? 자, 이 마가 이렇게 나오나요? 아, 그거 이렇게 먼저 미는구나. 아, 뒤로 갈까? 옆으로 갈까? 이 뒤로 가고 싶지가 않네, 이러고 보니까. 자, 지금 이 느낌적으로 이 자리인데, 자, 여기 한번 가면은, 자, 이 말을 이거 한번 지켜야 되는 거 아닐까? <clears throat> 어? 아, 그 자리 왔어? 제가 잘못 뒀나요? 아, 그렇게 오면, 뭐야, 이거. 이 자리 가면은. 자, 이 자리 이제 한번 가고 싶네, 또. 자, 이 행마가 이게 참 특이하죠? 자, 이런 발상은 이렇게 잘 떠오르지가 이제 않는데. <laughs> 아, 밀었어, 이거 봐. 차를 이렇게 쫓겠다. 자, 이 사 한번 이거 닫고요.
자, 이 차를 이렇게 쫀다는 얘기인가요? 자, 이리 갈까 여기 갈까? 자, 이 선택을 좀 해야 되는데, 이 봅시다. 이 어디가 좀 나을까? 그 장군 치는 거 좀 있긴 해요, 이 상대가. 자, 이 자리 간다. 이 고등마 이렇게 나오나? 일단은 저는 이 자리입니다. 자, 이 설마 이렇게 두 개 써? 어허. 아, 그렇지. 아, 이 중앙 이제 온다. 이 자리 온다. 나중에. 아, 여기 그 이제 한번 이거 보고 있구나. 그 제가 이 자리 가요. 이렇게 오면은 포가 이제 넘는다. 아, 상을 이거 이 때린다, 상으로. 자, 이 한번 이제 가면은 이 마가 이렇게 들어오나요? 자, 이거 봅시다. 진짜 여기서 이 포가 이제 빨리 미리 간다. 아, 그게 있네. 이거는 그 상으로 이거 때린다는 얘기죠. 아, 진짜 이거 빨리 이거 가고 싶은 자리였는데. 야, 미리 가는구나. 자, 밀면요? 아, 이리 가야 되나? 이 밀고 싶은데. 자, 이 밀면은 뭐 이게 문제가 좀 있을까? 이 밀면은 이 말을 이렇게 취하는 정도인데. 그렇죠. 이 잡고 뭐 있나? 이러면은 뭐 이 차가 이렇게 빠진다? 그렇죠. 그게 있긴 한데요. 여기서 봅시다. 이 넘으면 이거 어떨까? 포가 이렇게 넘어요. 이 물론 이거 때릴 수가 있는데 이 나중에 이렇게 가두는 이 방식이 있습니다. 제가 자, 그런 거 그 생각을 좀 해볼 때, 아, 그래서 이거 한번 넘겠습니다. 자, 그 쉽게 이거 뭐 못 때린다 이 그 얘기예요. 이거는. 자, 이 차로 이거 잡을 수 있으면 이거 한번 잡아봐라 이 그 얘기인데, 아, 잡아요 이거를? 아, 진짜 이거 가능한가 이게? 자, 이러면요 이렇게 상을 이렇게 달라 하고요. 제가 이 뭐야 이게, 이 사람이 이거 두는 건가? 아, 참 이게 헷갈린단 말이야. <laughs> 아, 그런가? 이 상을 제가 이렇게 차가 이 상을 이렇게 달라 해요. 이거 어떡 하려고? 이거 잡나요? 아, 이거 궁금하다 이거. 이 궁금하죠 여러분들? 자, 이렇게 가면요 이거 칠 것 같은데? 아하, 이 궁금하죠? 자, 이거 그냥 이거 죽일 수가 이제 없잖아요. 그쵸? 아, 죽인다 그냥. 야, 이 어렵다 이제 보고. 이 자꾸 가죠 그러면. 야, 왜 이거 내가 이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지? 이 왜 왔지 이거는? 자, 아, 그렇지. 이 차가 이거 취하니까 그렇죠. 자, 이거 한번 내리고요. 이 내렸다는 거는, 자, 이거 포 한번 이거 작게 쓴다 이 그 얘긴데. 자, 아, 이 사람인가? <laughs> 아, 포가 이제 넘는다? 이 그래도요 그 이렇게 넘긴 해도 이 마가 있어요. 이 마로 이렇게 취하는 이제 방식이 있고.
그렇죠. 이게 있는데, 자, 이게 마가 이렇게 나가는 수가 참 괜찮아 보입니다. 그렇죠? 이렇게 나가면요, 이거 어떻게 한다고? 설마 이게 차가 이게 죽겠어? 자, 이게 있는데, 자, 일단은 이 기본적으로 이 조리 걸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, 아, 그렇습니다. 그 차를 이제 걸긴 했는데, 이 한 칸 정도 이제 빠지면은, 괜찮아 보이죠? 자, 빠지면요, 뭐 있나요? 그러네. 이게 차가 이게 빠져나오네. 그러니까. 자, 열고요. 그러면, 포를 이렇게 달라오면은 이게 마가 이제 빠지죠? 자, 이거 뭐, 이 죽일 필요가 이제 없습니다. 제가. 이렇게 가고. 아, 차가 이렇게 빠지는 거 이제 생각 이제 못 했는데. 아, 지금 이거 못 체합니다. 제가. 역으로 이렇게 당하네. 그렇죠. 아, 이거는 그 외길 같아요. 자, 이렇게 차가 이 자리에 온다는 얘기지? 그냥 이 가볍게 이게 사 한번 이게 닫을까? 자, 이거 어차피 이거 한번 해야 되는데, 이런 식으로. 그냥 이게 마가 이제 한번 빠질까요? 자, 이것도 이제 어차피 한번 이제 가야 할 자리고. 자, 이 어차피가 이게 참 많습니다. 자, 이러면 그 외길, 아, 여기도 이제 올 수가 있고, 물론. 여기 아니면 여기입니다. 차가 이제 올 자리가. 그렇습니다. 아, 이거 걸었다. 자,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나, 이거를? 자, 이게 정수일까? 자, 포가 이렇게 넘는 거 나중에 이제 고려할 때요. 이게 맞는 거 같기도 하고.
이게 답인가? 참, 이게 어렵단 말이야. 자, 이렇게 모을까 이제 하다가요. 그 앞으로 이렇게 넘는 이 수단이 좀 끊겨가지고 좀 불만이죠? 이 자리 이렇게 한번 오나? 아, 그냥. 자, 이 사 한번 닫고, 예, 가볍게 이거 하나 이 잡으러 갈까요? 이 못 잡나? 이 안 되는 순간 이게. 자, 이 새우도 이 반찬인데요. 이거 하나 이거 잡죠 그냥. 아, 차가 한번 이 싹 이 빠졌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자, 이 새우 이거 하나 이 건드려 이제 봤습니다. 이 마루 이거 지키나? 아, 이거 올랐습니다. 그렇다고 못 가나? 한 번 더 이 가면은. 그렇습니다. 이 새우도 이게 반찬이죠. 아, 그냥 이 밀었어. 이 잡지 그러면은. 이 뭐지? 자, 이거 뭐 이 둘 중에 이게 하나예요 지금. 이 오류가 좀 나거나 그 사람이 두거나 이 둘 중에 그거 이제 하나인데, 야, 이 차가 이렇게 빠지는 수단이 이게 안 나오나? 자, 포가 이렇게 넘다는 얘긴데, 그 좀 이렇게 방해를 좀 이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. 자, 이렇게 올라서고 이 넘으면 이거 때리겠다. 자, 이게 헷갈린단 말이야. 자, 별까지 이거 달았는데, 이 사마룡리 이거는 이 뭔가요? 이 별은 이 금메달이에요? 이게 동메달이에요? 참 이게 <laughs> 헷갈리는데, 이 마가 이렇게 나왔다. 자, 이렇게 모으고요.
아, 이 동메달? 아, 이 저의 이렇게 목적은 지금 이 차가 이 도는 거예요.
10초 남았습니다.
그게 이제 목적인데. 아, 이 끝났네. 이 시간승인가? <laughs> 아, 근데 예, 잘 뒀습니다.